Wanda and Vision.
We are an unusual couple, you know.
50년대부터 70년대까지의 미국 시트콤을 에피소드 1편부터 3편까지 보여준 완다비전. 그리고 이번 주에 공개된 에피소드 4편은 2주 동안 궁금했던 것들을 드디어 하나둘씩 풀어주면서 이 완다비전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오늘은 가장 흥미롭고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완다비전 4화를 빠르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now have first-person intel from inside the Westview anomaly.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Lieutenant Trouble.
에피소드는 캡틴 마블에 등장했던 이 모니카 람보가 핑거스냅에서 돌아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니카는 자신이 사라진 기간 동안 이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 람보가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리고 자신의 고향이자 소속 이 어머니 마리아 람보가 창립한 이 소드에 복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소드의 약자인데요. 이 본래 마블 원작에서는 Sentient World Observation and Response Department의 약자였는데 MCU의 소드는 Sentient World가 아닌 Sentient Weapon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들은 지구상의 문제만 다루는 것이 아닌 이 외계의 문제를 함께 다루며 이것을 무기로 보는 것 또한 알 수 있는데 이 부분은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Sentient weapons, like it says on the door.
It also says observation and response on that door, not creation.
복귀 후 국장의 명령으로 이 당분간의 지구 내의 임무만 수행해야 하는 모니카는 실종사건 임무로 뉴저지 웨스트뷰를 향하고 여기서 FBI 요원 지미 우를 만납니다. 이 둘은 웨스트뷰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 경찰의 말을 듣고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모니카는 소드의 소형 드론을 보내보는데 이 감쪽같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고 가까이 다가가면서 순식간에 마을 속으로 빠져버립니다.
Rambo. Captain Rambo.
이렇게 2화에 등장했던 빨간 헬리콥터와 어떻게 모니카가 웨스트뷰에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심각성을 깨달은 소드는 대응기지를 만들고 닥터 루이스 AKA 달시를 부릅니다. 달시는 웨스트뷰에서 강한 주파수가 나오는 것을 파악하고 이곳에서 송출되는 이 시트콤을 발견하면서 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제일 먼저 파악합니다.
So you're saying the universe created a sitcom starring two Avengers?
또 여기서 1화 마지막에 시트콤을 확인하던 사람이 달시였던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후 달시와 지미우는 송출되는 시트콤 방송을 토대로 조사를 진행하는데 등장하는 인물들이 뉴저지에서 실종된 실제 인물이라는 것을 파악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건 2화에 등장했던 도티는 리스트에 없고 아그네스는 신분증이 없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둘 중에 한 명이 가능성 있는 빌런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지미우는 궁금한 의문점들을 보드에 적는데 이 중 마을의 모양이 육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사실 마을의 모양뿐만 아니라 이 많은 것들이 이 hexagon, 육각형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완다의 확률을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인 hex power를 상징하는 것일 수도 있고 숫자 6과 연관이 있는 마블의 악마 빌런 메피스토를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Wanda, Wanda, can you read me? Over.
이 조사 후 달시와 지미는 완다와 직접적으로 연결을 시도하는데 라디오를 통해 들리는 지미우의 목소리가 들리다가 갑자기 편집된 것처럼 없어지는 것을 확인합니다.
Wait.
여기에 하수구를 통해 잠입한 소드의 요원과 모니카까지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What happened? Where'd she go?
그리고 3화에서 확인할 수 없었던 모니카가 완다에 의해 웨스트뷰에서 추방되는 것을 보여주면서 완다가 조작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It's all Wanda.
웨스트뷰의 마을 사인을 보면 더욱더 확실히 완다가 현실을 조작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힘을 사용하고 이 자신도 당황하는 완다를 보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모든 것을 완다가 조작하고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완다는 빌런과는 거리가 멀고 확실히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이용한 악당 배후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This is our home.
Are you sure?
Oh, don't worry, darling. I have everything under control.
이번 에피소드는 완다와 비전이 아닌 다른 인물들을 주로 다룬 에피소드로 소드를 시작해 본래 소드의 국장이 되었어야 할 모니카 람보, 아그네스 안의 진짜 존재, 또 달시의 앞으로의 활약 등 상당히 흥미롭고 남은 에피소드를 정말 궁금하게 하는 스토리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I'm not sure what that's about. It's probably just a case of the Mondays. <laughs> Am I right?